속보, KF-21 빅딜 속보 인니 당황. 미 CNN 분석한 KF-21 생산력, 한국 미친 속도에 이십조 투자 선언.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개발 공동투자국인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일조 육천억 원에서 육천억 원으로 일조 원 줄였으나 우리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KF-21 공동개발은 물론 공동마케팅까지 유지해야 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이는 이천십육 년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의 KF-21 공동개발에 대한 합의 내용에 따른 것으로 제삼국이 KF-21 공동개발에 참여하려 해도 인도네시아보다 많은 투자는 하지 못하게 막혔기 때문이다. 공대공 성능 검증에 집중한 블록 일 개발에 이어 공대지 성능 검증까지 담은 블록 이 개발 이후 수출을 위한 공동 마케팅도 인도네시아와 함께하도록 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등 중동을 비롯해 제삼국이 KF-21 사업 참여는 제한적인 수준에 그치게 됐다. 십구 일 정부 당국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이전 한국 인도네시아 양국 국방부 간 KF-21 공동개발 투자의향서 엘오아이, 한국방위사업청 인도네시아 국방부 간 관련 업무협약 엠오유에는 인도네시아보다 많은 KF-21 관련 기술 범위를 제삼국에 제공할 수 없고 제공할 경우 양국 간 합의가 있어야 한다는 문구가 담겼다. 인도네시아 당국이 분담금 일조 원을 줄여도 당시 합의 내용은 유지된다는 점에서 향후 이어질 KF-21 공동개발에 제삼국이 참여하게 될 범위는 극히 제한적인 수준이 될 것이란 설명이다. 지난 십육 일 열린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KF-21 공동개발 분담 비율 조정 및 후속 조치 계획안이 의결됐다. 이로써 KF-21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이 일조 육천억 원에서 육천억 원으로 축소됐다. 무장을 제외한 KF-21 체계 개발비는 팔조 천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한국 정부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인도네시아의 분담 비율은 각각 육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하기로 했었다. 하지만 자금난을 겪고 있는 인도네시아 당국은 분담금을 낮출 것을 제안했고 사업 연속성을 이어가기 위해 우리 정부는 이를 수용했다. 이 같은 결정이 이제야 이뤄지면서 지난해까지 공동개발을 타진했던 중동 일부 국가들은 투자를 철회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해 구월께 유에이이에서 방산 획득을 담당하는 타와준 경제위원회는 사무총장 명의로 한국과 KF-21 사업협력을 제안하는 서한을 우리 측 국가안보실에 보내면서 협력 의사를 타진했지만 성사되지 못했다. 실제 팔조 천억 원이 투입된 블록 일 개발 이후 시험비행까지 진행되는 상황에서 중간에 참여하는 공동개발국이 얻을 이득은 별로 없다는 지적이다. 블록 이 개발 예산도 블록 일의 십분의 일 수준을 밑도는 육천억 물결표 칠천억 원 규모에 그친다. 정부 당국자는 인도네시아 정부와 합의한 것이 있어 KF-21 공동개발에 다른 국가가 들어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한다 면서 엘오아이의 KF-21 투자 규모를 인도네시아보다 많이 할 수 없다고 못 박은 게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이 같은 상황으로 개발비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블록 이 개발에 인도네시아가 참여할 가능성은 높다는 설명이다. 블록 일 개발 이후 블록 이 개발 진행은 상대적으로 수월해서다. 새로운 기술 개발 단계로 진입하는 블록 삼에 앞서 블록 이 개발 단계까지는 인도네시아의 참여를 유도해 최대한 많은 분담금을 이끌어낸다는 게 정부의 계획이다. 업계 관계자는 상대국과 계약을 맺었는데 그 자체가 파기되지 않은 한 다른 나라가 끼어드는 것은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라면서 파기 여부는 상대국과 협의해서 결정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분담금을 못 낸다고 합의가 파기되지 않고 인도네시아 측도 자신들이 입을 손해를 인식하고 있다는 점에서 KF-21 사업에서 완전 철수하지는 않을 것이란 전망이다. 또 다른 업계 관계자는 기술 이전과 관련해 정작 중요한 것은 향후 남아있는 양산기술이라면서 이걸 확보해야 인도네시아 측도 최종 조립을 할 텐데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많이 내지 못해 이를 확보 못할 가능성이 크다 고 내다봤다. KF-21 시제기 제공 여부를 비롯해 향후 KF-21 사십팔 대를 예정대로 구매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도 본격화해야 되는 시점에서 인도네시아의 KF-21 사업 참여는 계속될 전망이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인도네시아에서도 분담금을 못 내는 것에 대해 미안해하고 있다 면서 인도네시아 당국도 KF-21 사업이 자국에 중요하고 해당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길 원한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한다. 인니 정부가 한 번도 사업을 철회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적은 없다고 설명했다. 이. 우크라는 북한군 위협 부각하고 러시아는 휴전안에 딴지 걸고. 우크라이나가 북러 군사 위협을 내세워 서방의 거듭 지원을 호소하는 가운데 러시아는 서방이 제안한 휴전안을 우크라이나 재무장 수단으로 간주하고 이를 수용할 수 없다는 뜻을 밝혔다.
이일 현지 시간 독일 공영방송 도이치벨레 디더블유에 따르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수도 키이우를 깜짝 방문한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와 두 시간 삼십 분가량 회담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독일이 유럽에서 우크라이나를 가장 많이 지원하는 국가라는 점을 언급하면서 독일이 앞으로 지원 규모를 줄이지 않는 것이 우크라이나에 매우 중요하다고 했다. 또 방공 시스템 분야의 지원을 호소했다. 그는 러시아의 집중적 미사일 공격으로 방공 시스템이 부족하다며 우리는 특별 보호시설 스무 곳 정도를 어떻게 공습으로부터 보호할지 고민하고 있다고 했다. 숄츠 총리의 우크라이나 방문은 이 년 반 만이며 이번 방문은 예고 없이 이뤄졌다. 숄츠 총리는 회담 과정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이달 중 인도될 육억 오천만 유로, 약 일조 원, 상당의 추가 군사 지원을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이날 성명에서 비지속성 대인지뢰, 스팅어 미사일, 무인기 관련 대공방어 시스템용 탄약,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HIMARS 하이마스, 용탄약 등 칠억 이천오백만 달러, 약 일조 원, 상당의 군사 지원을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이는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구월 젤렌스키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발표한 칠십구억 달러, 약 십일조 원, 규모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의 일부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 밀착 위험을 부각하면서 서방의 추가 무기 지원을 호소하고 있다. 안드리 체르니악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디아이오 대변인은 현지 방송 인터뷰에서 러시아군이 지금까지 북한에서 지원받은 미사일 대략 육십 기를 발사했다고 밝혔다. 체르니악 대변인은 러시아는 북한에서 막대한 양의 탄약을 받고 있으며 이는 수백만 개 분량에 달할 정도라고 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내년 일월 취임 후 러우 전쟁을 끝내겠다고 언급하며 휴전 논의가 제기되고 있지만 러시아와 서방 간의 견해차가 커 합의에 이르기까지는 난항이 예상된다. 러시아는 서방이 우크라이나가 재무장할 시간을 벌려는 의도로 휴전 카드를 꺼내고 있다고 비난했다. 타스통신에 따르면 이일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장관은 페테르 시야르토 헝가리 외교장관과 만난 자리에서 서방은 우크라이나의 숨통을 트어주고 현대식 장거리 무기로 재무장할 기회를 주기 위한 수단으로 휴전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며 이것은 평화로 가는 길이 아니다. 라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라브로프 장관은 우크라이나 영토 복원, 러시아군 철수, 기존 국경 회복 등을 담은 젤렌스키 공식에 따라 러시아를 배제한 채 논의가 이뤄져 왔다고 주장했다. 반면 서방에서는 전쟁이 러시아에 유리한 방향으로 종결될 경우 심각한 후폭풍이 따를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마르크 뤼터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사무총장은 파이낸셜 타임스 에프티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이 러시아에 유리한 방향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마무리할 경우 북한과 중국, 이란의 위협 증가라는 파문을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뤼터 총장은 우크라이나에 불리하게 협상이 타결될 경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러시아 지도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이란 지도자가 하이파이브를 할 것이라며 이는 장기적으로 유럽뿐 아니라 미국에 대해서도 심각한 안보 위협이 될 것이라고 했다. 삼. 바이든, 우크라 지원, 막판 스퍼트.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인지뢰 등 칠억 이천오백만 달러, 약 일조 원, 상당의 무기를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했다. 이일, 현지 시간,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 우크라이나 방어에 반드시 필요한 스팅어 미사일, 무인기, 드론, 관련 대공방어 시스템용 탄약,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HIMARS 하이마스, 용탄약 등이 이번 지원 패키지에 포함된다고 밝혔다. 비지속성 대인지뢰, 무인항공 시스템, 백오십오 밀리미터 및 백오 밀리미터 포탄, 제블린대, 대, 전차 미사일, 티포대, 대, 장갑 시스템, 유선 유도 방식의 토, 티오더블유, 미사일, 소형 무기와 탄약 등도 포함된다. 특히 대인지뢰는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에서 러시아와 북한군의 진격을 막기 위해 크게 의지하고 있는 무기다. 대통령 사용 권한, 피디에이, 절차에 입각한 이번 지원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구월 이십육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앞두고 발표한 칠십구억 달러, 약 십일조 원 규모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의 일부라고 블링컨 장관은 소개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사월 의회를 통과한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 예산 육백팔억 달러, 약 팔십오조 원 가운데 미사용분을 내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전에 최대한 사용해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계획이다.